헷갈리기가 쉬운데요. 이 두 번째 단 연결했을 때 빨간 실로 바꿔야 할 부분은 물결 무늬가 한 개, 두 개, 세 개 됐을 때 빨간 무늬로, 빨간 실로 바꾸고 이 부분이 채워지면 같이, 어, 같이 채워지면서, 어, 이 부분이 서, 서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요 반쪽이, 오른쪽 반쪽이 채워지는 거겠죠. 여기 볼게요. 음, 지금 두 번째 모티브까지 떴어요. 여기 그림 보시면 이제 윗부분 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흰, 흰 물결 무늬 세 개 위에, 그리고 나머지는 빨강, 흰 물결 무늬 세 개, 나머지는 빨강 해서 뜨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이게 꺾여진 기역자가 스물다섯 코니까 여기서 열세 코를 줍고 여기서 열두 코를 만들면 돼요. 열두 코를 먼저 뜨면서 만드는 코로 잡고서 여기서 열세 코를 잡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세 번째, 세 번째 모티브 뜰 때도 시작 코는 우리가 코 잡을 때 고리 만드는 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서 뜨면서 한 코 가지고 뜨면서 찔러서 겉뜨기 하고 빼서 걸어주고 하는 식으로 코를 만들어 갑니다. 이거 이제 세 번째 모티브를 만들기 위해서 그 열두 코를 떴어요. 만들었어요. 코를 잡았어요. 그러면 요걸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요 위쪽으로 열세 코를 잡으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코바늘로 어, 한 코씩 잡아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어, 큰 쪽으로 한 코 잡아서 끼워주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신지 아시겠죠? 이렇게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둘, 이렇게 열세 코를 잡습니다.